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손에 쥔 한 남자가 정작 지켜야 할 단 한 명의 여인과 그 아이마저 지켜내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역사책을 펼쳐보면 화려한 업적들만 쓰여 있죠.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가장 처절한 사랑과 상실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정조라는 절대 권력자가 겪었던 비극이자 한 여인이 남긴 영원한 흔적의 이야기예요. 그 비극의 깊이를 제대로 느끼려면 먼저 그들의 만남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과연 어떤 사랑이 왕의 마음을 그토록 흔들어 놨을까요? 그 비극의 시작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궁궐이라는 공간, 그곳은 권력의 중심이면서 동시에 가장 냉혹한 곳입니다. 신분에 따라 모든 것이 엄격히 구분되고 한 걸음 한 걸음이 정치적 의미를 갖는 곳 말이에요. 그곳에서 사랑이라는 감정은 사실 가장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천칠백육십 년대 초 창덕궁의 어느 한 귀퉁이에서 한 어린 궁녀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성덕임. 한미한 가문 출신의 그녀는 특별할 것 없는 궁녀였죠. 외모도 아름답긴 했지만 궁궐에는 예쁜 얼굴이 넘쳐났으니까요. 그저 묵묵히 자신의 소임을 다하던 평범한 생각시 어린 궁녀 중 한 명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 소년이 그녀를 유독 주목하게 됩니다. 세손정조였습니다. 당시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죽음 이후 극도로 불안정한 정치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어린 나이부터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두려움 속에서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는 고독한 삶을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정조가 성덕임에게 끌린 이유는 다른 궁녀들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외모가 아니라 마음이었어요. 성덕임은 남다른 총명함을 지니고 있었고 어린 세손의 눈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차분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두 사람은 책을 함께 읽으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학문과 철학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나눴어요. 정조는 자신의 깊은 고뇌를 성덕임에게 털어놨고 그녀는 그 무거운 마음을 받아주며 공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한 고독한 소년이 찾던 정신적 동반자와의 만남이었던 겁니다. 정조에게 성덕임은 단순한 여인이 아니라 자신의 깊은 학문적 이상을 이해해주는 단 하나의 동반자였어요. 궁궐의 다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진심으로 자신과 세계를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던 거죠. 여러분도 혹시 예상 밖의 인연을 경험해 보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이 이야기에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천칠백칠십육 년 정조는 드디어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극도로 불안정한 정치 상황은 여전했어요. 노론과 소론의 당파 싸움은 계속되었고 정조는 그 와중에서 자신의 정통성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왕위에 오른 정조는 성덕임을 자신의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공식적으로 후궁으로 삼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거절했습니다. 두 번이나요. 어쩌면 그녀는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왕의 여인이 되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될지, 그리고 궁궐의 복잡한 권력구도 속에서 자신이 어떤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말이에요. 왕비는 이미 정해져 있었고 다른 후궁들도 있었으며 그녀가 왕의 총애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를 그녀는 본능적으로 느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손 시절부터 이어온 그의 마음은 이미 너무나 깊었거든요. 절대 권력자의 진심이 결국 그녀의 저항을 무너뜨렸고 마침내 한 궁녀는 왕의 후궁, 의빈이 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동화처럼 시작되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비극의 전개이기도 하지요. 정조가 의빈 성씨를 사랑한 방식은 정말 남달랐어요. 바쁜 국정 속에서도 손수 편지를 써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것도 애틋한 표현들로 가득한 편지였어요. 하사하는 물품 하나하나에 깊은 의미를 부여했죠. 이것은 왕이 신하에게 내리는 하사품이 아니라 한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바치는 진심이었던 겁니다. 궁궐의 모든 사람들이 왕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정조는 다른 후궁들을 제대로 방문하지 않으면서까지 의빈 성씨에게만 집중했어요. 그녀의 존재감은 왕비마저 위협할 정도로 강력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천칠백팔십이 년 온 나라가 기다리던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문효세자. 그 우렁찬 울음소리는 조선의 미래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어요. 이 사건은 단순한 경사가 아니었습니다. 정조에게 있어 이것은 가장 큰 정치적 승리였습니다. 사도세자의 아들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불안정한 왕위를 지켜온 정조에게 후계자의 존재는 자신의 정통성을 공고히 하고 불안한 정국을 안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열쇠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의빈 성씨의 몸은 더 이상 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 조선의 미래를 잉태한 국가적인 상징이 되었던 겁니다. 곧 문효세자는 원자로 책봉되었고 불과 이 년 뒤에는 세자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온 나라가 다음 주인이 될 아이를 환영했어요. 이제 의빈 성씨는 단순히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이 아니라 미래의 왕을 낳은 어머니, 국모 바로 다음 가는 권위를 지닌 존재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말 아름답던 이야기죠? 정조의 진심 어린 사랑, 그리고 새 생명의 탄생. 모든 게 완벽해 보이는 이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진짜 비극이 시작돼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왕의 절대적인 사랑과 신뢰, 총명한 세자, 그리고 온 나라의 축복. 그녀가 이룬 행복은 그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견고한 성처럼 보였죠. 하지만 역사는 잔인합니다. 마치 거대한 수레바퀴처럼 가장 행복한 순간에 가장 무거운 것을 내려놓곤 하니까요. 세자를 낳은 이듬해 천칠백팔십삼 년 의빈 성씨의 어린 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에는 영아 사망률이 높았기에 모두들 있을 수 있는 일이라 여겼어요. 궁궐에서는 이런 일이 빈번히 발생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에는 첫 번째 슬픔의 그림자가 영원히 드리워졌습니다. 자신이 낳은 딸을 잃은 어미의 마음은 그 누구도 완전히 헤아릴 수 없는 깊은 상처였던 거죠. 물론 그 시점에서는 아무도 이것이 거대한 불행의 서막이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진짜 절망은 그로부터 불과 일 년 뒤에 찾아왔습니다. 천칠백팔십육 년 온 나라의 희망이자 정조의 모든 것이었던 문효세자가 갑자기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다섯 살의 어린 나이였어요. 조선 최고의 의원들이 모두 달려들었습니다. 약을 지어 먹이고 침을 놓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어요. 하지만 세자의 병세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욱 심해져 갔죠. 마치 세자의 몸속에서 몬순처럼 기승을 부리는 어떤 거대한 힘이 있는 것 같았어요. 닷새. 단 닷새 만에 세자의 숨이 끊어졌습니다. 아이의 눈이 천천히 감겨졌을 때 정조는 뭔가 중요한 것이 자신의 손아귀에서 영원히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왕은 울 수 없죠. 아무리 절망해도, 아무리 슬퍼도 왕은 자신의 감정을 노출할 수 없었던 겁니다. 조선의 미래를 책임질 태양이 한순간에 빛을 잃고 쓰러져 버린 이 충격적인 사건은 조정을 깊은 침묵과 슬픔에 빠뜨렸습니다. 정조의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고 아들을 낀 의빈 성씨의 세상은 그야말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세자를 낳은 그 순간의 기쁨을 완벽히 기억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 우렁찬 울음소리, 정조의 얼굴에 떠오르던 행복감, 온 나라가 보내는 축복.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악몽처럼 느껴졌어요. 왜 나에게 그 아이를 주었다가 빼앗아가는가? 왜 내가 지킬 수 없는 힘들이 세상에는 그토록 많은가? 그런 절망감이 밀려왔을 겁니다. 문제는 비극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에 잠겨있던 의빈 성씨는 이미 셋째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거든요. 정조는 아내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절대 권력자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어요. 의료진을 바꾸고 약을 바꾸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힘은 때로 왕의 권력보다 강합니다. 의빈 성씨의 몸과 마음은 이미 극도로 쇠약해진 상태였어요. 자식을 앞세운 어미의 고통과 뱃속의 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그녀를 짓눌렀거든요. 세자를 잃은 슬픔이 병이 되었고 그 병은 점점 깊어져 갔습니다. 의빈은 자신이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을 겁니다. 자신의 몸이 하나씩 무너져가는 것을 느끼면서 말이에요. 어쩌면 그녀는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다시는 고통 없을 거야. 아들 곁에 가서 함께 있을 수 있을 거야. 뱃속의 아기도 함께 데리고 가면 적어도 거기선 고통이 없을 거야. 문효세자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네 개월 만에 의빈 성씨는 뱃속의 아이와 함께 조용히 눈을 감고 맙니다. 한순간이었습니다. 나라의 희망이었던 세자, 왕의 절대적인 사랑이었던 여인, 아직 태어나지도 못한 아이, 모두 사라져버렸어요. 조정을 휩싼 침묵은 이전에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신하들이 고개를 숙였고 아무도 정조의 얼굴을 똑바로 볼 수 없었어요. 모든 것을 가진 절대 권력자는 정작 가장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정조가 평생 안고 가야 할 상처였어요. 그 이후에 정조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역사 기록에 따르면 정조는 사랑했던 여인과 아들을 위해 직접 비문을 지었습니다. 그 글자 하나하나에는 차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애통함이 깃들어 있었어요. 마치 칼로 가슴을 파내는 듯한 아픔을 글에 새긴 거죠. 그 여인은 나의 지성의 동반자였고 나의 모든 고뇌를 이해해주던 사람이었다. 그리고 내 손으로 지켜내지 못했다. 이런 의미의 글들이 새겨졌습니다. 왕으로서의 자책감, 남자로서의 절망감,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상실감이 모두 담겨 있었어요. 놀랍게도 의빈 성씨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정조의 사랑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욱 깊어졌다고 해야 할까요? 정조는 의빈의 묘를 몇 번이고 다시 지으며 최고의 예우를 갖추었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일을 바꿀 수 없다면 적어도 죽은 이에게는 최고의 존경을 표하겠다는 마음이었던 거죠. 심지어는 궁궐에서 자신의 집무실을 옮겨서 의빈의 묘가 보이는 곳에 앉았다고 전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조선의 절대 왕권을 휘두르던 한 남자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죽은 여인의 묘를 바라보는 것이었다는 사실을요. 국정이 바쁜 와중에도 틈만 나면 그곳으로 발길을 돌렸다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강렬한 증명이 아닐까요? 권력도 신분도 시간도 사랑 앞에서는 무의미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의빈 성씨의 죽음은 단순히 한 후궁의 개인적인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국왕이 자신의 의지만으로는 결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벽이 존재함을 깨닫게 한 사건이었어요. 운명이라는 이름의 그 벽 앞에서 모든 권력은 무의미했습니다. 아무리 절대 권력자라도 사랑하는 사람의 목숨 하나 지켜내지 못한다면 그 권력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는 절망감이 정조를 짓눌렀던 겁니다. 이 비극은 정조의 남은 인생에 지울 수 없는 상흔을 남겼고 조선 역사의 한 페이지를 영원히 아련한 슬픔으로 물들였습니다. 우리가 역사 속의 거대한 사건들만 기억할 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건 뒤에 숨겨진 개인의 이야기들이죠. 정사에 기록된 의빈 성씨는 단 몇 줄입니다. 의빈 성씨, 세자의 생모, 천칠백팔십육 년 아들과 함께 병으로 졸하다. 이 정도가 전부예요. 하지만 그 몇 줄 뒤에 숨겨진 것들을 생각해 봅시다. 그녀의 환희, 그녀의 절망, 그녀가 세자를 잃은 날 느꼈을 사무친 그리움, 그리고 자신도 죽어가면서 느꼈을 살을 에는 듯한 두려움. 이 모든 감정들이 시대를 건너와 오늘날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역사는 종종 승리한 자들의 거대한 서사만 남깁니다. 하지만 패배하거나 쓰러져간 이들의 삶에도 우리가 배워야 할 진실이 담겨 있어요. 의빈 성씨의 삶이 그렇습니다. 그녀는 왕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이도 자기 자신도 지켜낼 수 없었던 한 여인이었습니다. 이것이 비극의 본질이죠. 여러분, 혹시 느끼셨나요? 이 이야기가 이백팔십 년 전의 옛날 이야기만은 아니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여전히 사회가 정해놓은 역할 속에서 온전한 나 자신으로 살아가기 위해 분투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거대한 운명처럼 느껴지는 사회적 압력, 기대, 편견 앞에서 개인의 의지가 얼마나 무력한지를 절감하기도 하죠. 가정 속에서, 일터에서, 사회 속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어떤 역할을 강요받고 있지 않나요? 하지만 의빈 성씨의 삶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비록 끝이 비극이었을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빛났던 사랑과 의지의 순간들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을요. 생각해봅시다. 그녀는 왕의 여인으로서 불안정한 지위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역할을 다하려 했어요. 세자의 어머니로서 나라의 희망을 지키려 노력했고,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아이를 보호하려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 실패로 끝났을지라도 그 과정 속의 사랑은 진실했어요. 그것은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잠시 빛을 발하고 사라지는 별똥별과 같습니다. 그 별똥별이 지나간 밤하늘은 여전히 검고 차갑지만 그 순간의 찬란함으로 인해 어둠은 더욱 깊어지고 우리의 마음에는 잊을 수 없는 잔상이 남겨져요. 의빈 성씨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았지만 강렬했고 슬펐지만 의미 있었으며 좌절로 끝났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조의 절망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역사 속의 한 여인, 의빈 성씨의 삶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요. 우리는 때로 역사를 먼 과거의 이야기로 치부하곤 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 앞에 놓인 거울입니다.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고민과 삶의 무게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어떻게 의미를 찾을 것인가를 배우는 소중한 교과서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이야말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실 정말 좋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 이야기들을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정조의 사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은 역사 속에서 놓쳤던 또 다른 비극적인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혹은 의빈 성씨처럼 불운했던 여인들의 삶에 대해 느끼신 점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런 역사 속의 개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거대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개인의 삶 속에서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삶들을 기억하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비극과 사랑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조선 역사 속의 또 다른 비운의 여인들, 혹은 감추어진 진실들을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의 친구, 가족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역사 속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우리가 함께 과거를 이해하고 현재를 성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하나하나가 이 채널의 미래를 만듭니다. 계속해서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